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입니다. 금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지면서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는 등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오후엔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오겠고 밤부터는 경기북부, 강원 북부에 장맛비가 올 예정입니다. 금요일은 음력 윤달 오월 이십팔일로 소조기가 지나면서 당분간 조차가 커지고 조류의 세기도 점점 빨라지겠습니다. 그럼 금요일 조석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 목포의 고조는 십일 시 오십구 분 삼백팔십이 센티미터, 저조는 십칠 시 삼십육 분 삼십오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이때 조차는 삼백사십칠 센티미터로 전일 대비 삼십 센티미터 이상 커지겠습니다. 남해안 여수는 십삼 시 십 분 오십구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낮아지겠고요. 십구 시 오십일 분에는 삼백삼십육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르겠습니다. 일 최대 조차는 이백칠십칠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조차가 작은 동해안에서는 울산이 비교적 조차가 크겠습니다. 저조는 십일 시 사십일 분 이십육 센티미터, 고조는 십팔 시 일 분 오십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제주도는 추자도 이십이 시 이 분 삼백십구 센티미터, 제주항 이십일 시 삼십팔 분 이백팔십사 센티미터, 서귀포 이십 시 사십일 분 삼백삼 센티미터까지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게 차오르겠습니다. 일 최대 조차는 각각 이백팔십오 센티미터, 이백삼십 센티미터, 이백사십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조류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해권은 맹골수도의 유속이 주목됩니다. 십오 시 사십육 분 남동 방향 사 점 삼 노트까지 흐르다가 십팔 시 이십칠 분 전류한 후 이십일 시 십칠 분 북서 방향 삼 점 칠 노트로 다시 한번 최강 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서해 앞바다의 파고는 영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남동해권 부산항 입구의 최강 유속은 창조시 십사 시 오십삼 분 남서 방향 영 점 칠 노트, 낙조시 이십 시 오십이 분 북동 방향 일 점 이 노트가 되겠습니다. 남해 앞바다의 파고는 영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제주권에서는 성산포의 유속이 가장 빠르겠습니다. 낙조는 십이 시 이십일 분 남동 방향 일 점 사 노트로 흐르겠고 창조는 십팔 시 사십팔 분 북북서 방향 일 점 일 노트로 흐르겠습니다. 제주도 앞바다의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바람은 최대 초속 십 미터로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 따르면 전남 가막만에서 산소 농도가 리터당 삼 밀리그램 이하로 낮아진 상태인 빈산소 수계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향후 높은 기온으로 인해 빈산소 수계는 확대 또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니까요. 수하식 양식장의 경우 수하연의 길이를 짧게 하고 어류 양식장에서는 밀식 방지 및 급이량 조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